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는 보고 배웠어요의 보요 네, 반갑습니다.
또보요입니다.
<laughs> 오늘은 어떤 걸 보고 배울 거죠?
사투리를 보고 배워보려고 합니다.
사투리.
아따, 화가 많이 나는데 이요잉.
야, 있냐?
야, 있냐.
못하냐?
못하게.
못하게.
못한다고.
못한다고.
이렇게.
보요 또 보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사투리를 보고 배웠는데요. 어린 왕자의 이제 유명한 문구들이 많잖아요. 그거를 이제 저희가 표준어로 한번 읽어보고 그런 다음에 전라도로 바꿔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매일 같은 시간에 오는 게 좋을 거야. 가령 네가 오후 4시에 온다면 나는 3시부터 행복해지기 시작할 거야. 기어이 4시가 되면 나는 안달이 나서 안절부절 못하게 될 거야. 그제야 행복의 대가가 무엇인지 알게 되겠지.
전 어린 왕자면 전 이 대사만 딱 기억이 나요. 사투리로 한번 읽어볼게요. 네가 <laughs>
그러면 내가 다시 읽을 때 내가 서울말, 전라도, 서울말,
오케이. 너는 매일 같은 시간에 오는 게 좋을 거야.
전라도, 서울,
잉? 가령 네가 오후 4시에 온다면 나는 3시부터 화불하게 행복해지기 시작할 거야.
전라도,
잉?
서울, 전라도,
기어이 4시가 되면 나는 아이고, 그러니까 안달이 나서 그냥 겁나게 안절부절 못하게 되는 거요.
서울, 전라도.
그제야 행복의 대가가 무엇인지 알게 되겠죠. 잉?
보요 또 보요.
자, 서울말, 전라도,
길들인다는 건 어떻게 해야 하는 거요? 이?
서울말, 전라도,
우선 참을성이 많아야 해. 나가 처음에는 나랑 좀 멀리 떨어져서 이렇게 풀밭에 앉아있어.
서울말,
그러면 내가 널 곁눈질로 힐끗 보겠지?
전라도,
야, 니는 아무 말도 하지 말어.
서울말,
말이란 오해를 낳기도 하니까.
전라도.
그러다가 말이야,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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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물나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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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워지고 하는 거야.
보요 또 보요.
사투리 쓰는 게 생각보다 많이 어렵고 이제 힘드네요. 그쵸?
야, 있냐?
있냐이?
있냐?
그렇죠?
그쵸?
일단은 저희가 이렇게 끝을 내겠어요.